은혜를 우리의 노력으로 어떻게 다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갚을 수 없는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매 순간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신 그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은혜로 시작했사오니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시고 또한 이 은혜로 살고 은혜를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누실 말씀을 통해 하나님 저에게 각자 허락하신 한량없는 복을 부으시고 아버지 그 복을 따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식구들을 지켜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같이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만 읽고 같이 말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우리가 지난 삼월이네요. 벌써 삼월에 그 팔 장 마지막을 이렇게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왕의 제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우리는 왕이 필요합니다. 왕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들의 어떤 요구를 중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따라서 그 왕을 허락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도 어떤 왕이 세워질지 이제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하게 되는데, 오늘 구 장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왕의 어떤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어떤 지파 사람이냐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그랬습니다.
어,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베냐민 지파 사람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기로 작정하셨어요. 근데 이왕이면 좀, 어, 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맏형 루벤 자손 가운데서 혹시 세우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왜 제일 막내 지파인 베냐민 지파에서 이렇게 왕을 세우셨을까? 또 그건 의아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지역적으로 베냐민 지파의 땅이 또 그 가나안의 한 중심부에 있었기 때문에 또 뭐 모이기도 쉽고 하는 뭐 그런 일도 있지 않았을까 하지만, 아마 위치적인 뭐 그런 어 배경 때문에 베냐민 지파에서 왕을 뽑거나 그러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아무튼 하나님은 베냐민 지파 사람 가운데서 어 그 기스의 그 아들 어 사울을 갖다가 이제 왕을 세우려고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의 어떤 그 지파 사람, 그리고 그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성경이 기록을 해주죠. 그는 참 준수한 소년이었습니다. 여기 준수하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토브라는 말인데 좋은, 더 나은, 또는 최고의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준수한 소년이다. 그러면 우리가 누가 봐도 아, 그 사람은 굉장히 뭐 핸섬하고, 아, 그 사람은 누가 봐도 아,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평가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그럽니다. 키도 굉장히 컸어요. 사람들이 그의, 그의 어깨만큼 밖에는 다지 못하고 그 어깨 위만큼 사울이 키, 키가 있을 정도로 그가 더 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야, 정말 그럴싸한 사람, 아, 저 정도 되면 우리의 임금이 될 만한 사람, 저 정도 되면 누가 봐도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 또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렇게 인정을 받을 만할 것 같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뭐 틀린 것 같지 않아요. 겉으로 볼 때 뭐 이스라엘 백성의 가문의 아들이고 또 그 겉모습을 봐도 굉장히 준수하고, 그러면 그의 속사람은 어떤가? 이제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그의 속사람이 어떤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엿볼 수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 절에 보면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있었는데 그 기스의 집에 암나귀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암나귀들을 잃었습니다. 집을 나갔는지 뭐 그랬어요. 그래서 이 기스가 사울에게 야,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네가 좀 암나귀들을 찾아와라 라고 하는 그런 부탁을 하죠. 그러니까 사 절에 보니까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또 사알림 땅으로 두루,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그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서 이렇게 두루 돌아다닌 그 거리가 약 한 사십여 킬로미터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렇게 암나기를 찾으려고 사십여 킬로미터 다 이렇게 걸어 다니고 뭐 했다는 것은 굉장한 일이죠. 엄청나게 힘든 여정을 지금 이렇게 다녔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사무엘이 거주하고 있는 어, 그 라마 근처의 숲땅까지 이제 가게 된 것으로 어, 보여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예, 암나귀들을 찾다 보니까 시간이 지체됐어요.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숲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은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고 또 아버지가 자기를 걱정할까봐 그렇게 또 다시 이렇게 염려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효자인 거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긴 했지만 그 시간이 걸어, 길어지니까 아버지가 또 염려하실까봐 자기 사환에게 이제는 다시 돌아가자 그렇게 얘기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사환이 여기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그 사람을 좀, 그 사람한테 가면 우리가 어디로 가면 알 수 있는지 알려줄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칠 절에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두 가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사람한테 가서 무엇을 물어보려면 뭔가를 드리는 거죠. 이렇게 뭐 흔히 말하는 그 복채같이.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어떤 그 영적인 수준이 지금 이렇게 땅으로 떨어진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이게 이방신을 섬기는 또 뭐 점쟁이나 주술사들을 섬기는 것 같이 그렇게 상황이 아주 안 좋아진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또 어, 사울의 모습을 보면은 그도 그 하나님의 사람을 뭐 대접하기 위한 어떤 최대한의 어떤 겸손의 모습, 또 이렇게 존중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무튼 그것은 이 모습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뭐 이야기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가는데 우리가 뭔가 이렇게 줘야 되지 않겠냐, 아, 그런 거죠.
팔 절에 보니까 사환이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조금 있는데 이거 가지고 가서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사환이 <clears throat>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몸종, 하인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은 그래도 주인이 시킨 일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고 또 그 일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은 이 사환을 통해서 사울을 사무엘의 앞으로 이렇게 인도를 해나가는 거죠. 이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인데 이 사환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울의 길을 열어가시고 이스라엘의 그 왕을 삼으시는 그 길을 열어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 절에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라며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옛, 옛날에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자라는 것이 아주 이게 어, 쉬운 일, 아주 평범한 일이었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는 일이 드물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도 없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들이 어떤 어, 삶 가운데서 점점 점점 하나님을 잃어져, 잃어버려 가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 선지자는 나비라는, 히브리 말로 나비라는 말인데 첫 번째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뭐 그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전하는 것, 그게 나비, 선지자의 역할이고요. 선견자는 뭐냐면 로에라는 말인데 그냥 말 그대로 보, 본, 보는 사람, 비전을 보는 사람, 하나님의 꿈을 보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대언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나 선견자나 모두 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말씀과 이상을 보고 그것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그것의 에, 이, 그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죠. 십 절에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보니 아까부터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니까 이 사울의 어떤 인격적인 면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마음이 어, 넓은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사환이 얘기하는 것을 잘 들어요. 그리고 그가 합당한 말을 하는 것 같으니까 야 그러면 그렇게 하자, 이렇게 순종하고 또 나갑니다. 야, 네가 지금 주인의 말을 안 들어? 주인이 지금 가자는데 뭐 사환이 네가 뭐 그렇게 얘기해? 이렇게 딱 한마디로 이렇게 뭐 끊거나 무시하거나 아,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야, 그거 들어보니까 네 말이 옳다. 그래 가자. 그 하나님의 사람의 사람이 계신 곳으로 가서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좀 한번 들어보자.
그래서 자기 사환의 그 의견도 무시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울의 모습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사람이었어요. 그는 굉장히 준수한 사람이었어요. 모든 이스라엘보다 그 준수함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작은 사람의 이야기도 잘 듣고 그 말을 따라서 이렇게 합리적으로 잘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겉으로 볼 때는 왕이 되기에 뭐, 뭐 부족하지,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이 기대하는 진짜 왕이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 마음에는 기뻐하지가 않은 거예요. 이 왕을 세우는 것 자체가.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의 그 왕정 시대의 역사를 보면 뒤에 이제 뭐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나오는데 이스라엘에 총 마흔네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한 임금이라고 평가받은 임금은 딱 열 명이에요. 나머지 서른네 명의 임금들은 다 악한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뜻대로 자기들이 원하는 그 임금을 세우면서 결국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그 사무엘을 통해서 왕의 제도가 무엇인가 말씀하신 그 왕을 오히려 이스라엘이 섬겨야 되고 왕의 일을 해야 되고 왕에게 자기 아들들, 자기의 소유물들, 자기의 뭐 포도원 뭐 다 빼앗기고 한다는 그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그대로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 어, 어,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바라봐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항상 그렇지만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가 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보니까 사울은 누가 봐도 그럴듯한 사람이었어요. 누가 봐도 아, 우리 아, 임금은 저렇게 멋있고 능력 있고 자상하고 마음이 뭐 이렇게 에, 넓고 그런 사람이 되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사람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기대는 그게 아니었어요. 이제 사울과 다윗을 통해서 이제 어떤 하나님, 어떤 왕이 진짜 하나님을 원하시는 왕인가 하는 것을 또 우리가 보게 되는데, 진, 어, 우리가 오늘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결단하는 믿음으로 사는 저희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어디 가운데서 이렇게 어, 결정을 해야 되냐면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 우리의 소망과 하나님의 소망, 우리의 뜻과 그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우리는 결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디를 선택해야 되냐? 늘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른 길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게 눈으로 볼 때 좁은 문처럼 보여도, 좁은 길처럼 보여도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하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바른 결정이고 가장 바른 결단인 겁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믿음으로 결정하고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지지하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이 함께하고 그 길을 걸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어, 기도하실 때 이번 한 주간은 산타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산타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새로운 사역의 문을 열어가시고 또 그곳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생명의 일을 이루어 가실 텐데 귀한 사역을 감당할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도 붙여주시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로뎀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어린이들 어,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로뎀교회 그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에 집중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그럴듯하게 보이고 이 정도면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잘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울의 모습을 저희가 봤습니다. 그는 겉모양만 그럴싸한 것이 아니라 그의 속사람도 그럴싸했습니다. 아버지의 명령을 순종하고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었고, 또 사환의 의견도 무시하지 않고 그의 뜻에 순종할 줄 알고 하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임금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에 집중하고 눈으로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대가 있는 곳에 우리의 기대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곳에 우리의 소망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게 하시고 그 결정한 길을 믿음으로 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산타페 교회를 위해서, 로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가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그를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 일을 능히 감당하고 남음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영육이 풍성한 복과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통해 귀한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